여기는 람사르 습지 상동 갯벌입니다. 새롭게 이렇게 만들어서 저기 이 길로 쭉 가면은 저쪽에 있는 저쪽에 있는 세 개의 섬 부분을 갈 수가 있어요. 근데 지금은 요 길로 가서 요 섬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여기에서는 이렇게 주차 부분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주차는 네, 다섯, 여섯 대 정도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도 약간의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. 이쪽 부분에는 펜션이 하나 있습니다. 이쪽 우측길과 좌측길로 이쪽으로 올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람사르 습지 상동 갯벌을 탐험하겠습니다. Let's go! 오, 여기 완전히 길이 와 엄청나네요. 와, 사방을 돌아보아도 오, 이만큼 왔습니다. 와, 저 섬까지 가는 거리의 시간은 십오 분 정도가 걸립니다. 왕복 삼십 분 정도가 걸립니다. 그렇게 무리한 거리는 아니니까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여기는 꼭 오면은 저 섬에 한번 가보길 추천드려요. 자, 이제 거의 다 와갔습니다. 뒤를 돌아, 돌아보면은 우와, 멋있습니다. 음, 우와, 갯벌에 도로가 있는 거예요. 홍해처럼 물이 갈라지면서 도로가 나와서 저 섬에 갈 수 있는 거예요. 저 섬은 무인도입니다. 여기 현재 세 개의 섬이 있죠? 하나, 둘, 세 개. 이 섬에 갈 수 있는 바닷길입니다. 이제 다시 저 끝까지 가보겠습니다. 여기 오면서 들었던 생각이 뭐냐면은, 여기는 어, 자동차는 들어올 수가 없거든요. 근데 보니까 오토바이나 자전거 바퀴들이 있어요. 여기는 자전거나 오토바이 또는 수레 이런 부분들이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여름에 저 무인도에서 전세 섬 부분으로 캠핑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이거 도전할 만 날 것 같은데요. 완전히 물에 여기 잠기면은 나올 수는 없어요. 물이 빠졌을 때만 지금 이렇게 갈 수 있는 거거든요. 뭐 시간 부분은 언제 들어오고 언제 나가는 건 잘 모르겠는데, 어, 너무 멋있을 것 같아요. 거의 끝에 오니까 신기한 모습으로 갯벌이 만들어져 있네요. 오, 신기합니다. 이제 섬 부분으로 다가서니까는 지대가 높아지면서 섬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. 와, 여기 이 갯벌 흙이 <laughs> 신기하게 생겼네요. 신기하게. 어, 여기 진짜 운치 있다. 뒤를 볼까요? 와, 저 혼자 있습니다. 어, 하늘에 비행기 날아가네요. 비행기 소리 크지 않아요. 어, 좋습니다. 계속 끝까지 가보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자전거나 오토바이를 타고 오더라도 어, 중간중간에 탈 수 있는데 이런 갯벌 흙들이 아직 있기 때문에 어, 미끄러질 수 있으니까는 갯벌 이런 흙이 있을 때는 꼭 내리, 내려서 끌고 오시는 걸 권장드려요. 제, 자, 이제 계속 가보겠습니다. 아, 첫 번째 섬에 도착해 가고 있습니다. 와, 이거 보니까는 저 작은 섬, 또 여기 섬 부분에 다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길을, 길이 나 있어요. 길이. 어, 일단은 첫 번째 섬을 한 바퀴 돌, 돌, 돌아보겠습니다. 아, 오니까 요렇게 길들이 요 섬 부분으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곳과 저쪽 섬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. 일단 이쪽 섬 부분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 섬에 완전히 도착했습니다. 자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지금 가까이 가보니까 어, 아직 쓰레기들은 많이 있는데, 쓰레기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여기 와가지고 꼭 클린 캠핑 해주세요. 이런 아름다운 섬도 나중에는 쓰레기 때문에 못 올 수도 있어요. 부탁드립니다. 섬 투어 계속 해보겠습니다. 어, 텐트 부분을 칠 만한 곳도 있긴 있습니다. 약간 돌돌은 많이 있어요.
돌들은 많이 있으니까 신발 부분은 잘 신고 오셔야 되고요. 어, 이런 부분도 있네요. 오, 오, 돌 부분이 어, 멋있는 것들이 있긴 있네요. 어, 저 뒤쪽 부분은 좀 넓은 것 같은데 가보겠습니다. Let's go! 어, 여기 부분 넓은 곳이 있네요. 어, 어, 이렇게 생겼네요. 오, 조용하고 캠핑하기 좋네요. 여기는 저 끝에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 끝에 부분까지 왔고요. 뒤돌아보면은 이런 모습입니다. 이 돌들이 뾰족한 돌들이 많으니까 조심하셔야 되고요. 좀 더 더 뒤쪽으로 지금 가보고 있습니다. 오, 여기는 뭘까요? 어, 저기 뭐지? 오, 여기 굴이 있나요? 무너진 건가요? 무엇일까요? 오, 오, 멋있습니다. 오, 와, 이 돌에 나무가, 이 바위에 나무가 있어요. 오, 신기한 모습이네요. 여기 나무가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. 오, 어, 신기한 돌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어, 여기는 무슨 모양일까요? <laughs> 오, 돌이 멋있네요.
오, 어, 근데 여기 신기한 것이 있어요. 여기 돌들이 하얀 것이 있어요. 엄청 많아요. 오, 무슨 히말라야 봉 같네. 히말라야 봉. 오, 이게 뭘까요? 그리고 퇴적층이 형성되어 있고, 오, 지질적으로도 오, 멋있는 게 많은 것 같아요. 전 지질에 관련돼서는 잘 모르지만은, 오, 여기 멋있는데요. 지질적으로도 여기 화석이 있었던 것 같아요. 모양이 보니까는 이건 어떠한 갑각류의 모양인 것 같아요. 오, 이거 지질층도 색깔이 나눠져 있거든요. 지질층이 나눠져 있어요. 층을 보면은 어, 요렇게, 요렇게 이거 보이시죠? 요거 라인, 요 라인으로 오, 이렇게 융기가 된 거예요. 어, 신기하네요. 오, 멋있네요. 이제 거의 돌아왔는데 한 삼분의 이 정도 지금 섬을 돌았습니다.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돌면은 뭐 한 오 분, 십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. 근데 이 돌들이, 어, 저는 이게 이런 돌들이 심상치가 않다고 생각해요. 일반 돌들이 아니야. 우리 동글동글해 돌이. 오, 와, 거의 뭐 숯대에서 올라온 것 같은 느낌? 아, 어, 여기 돌은 뭐 병풍이네요, 병풍. 어, 여기 무너진 곳도 있고, 지질학적으로 융기되고 그 층별로 보이는 거 있죠? 그게 다 보여요. 어, 멋있네요. 아, 그리고 여기 중간에 작은 섬, 저 또 옆에 섬, 세 개의 섬을 다 구경할 수가 있어요. 돌들이 어, 신기하다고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층층이 층층이 다 보여. 어, 신기하네요. 이게 다양한 돌의 종류가 있어요. 이 조그만 섬에 뭐 이렇게 다양한 돌 종류가 많을까요? 신기하네요. 아, 이제 여기까지 첫 번째 섬 부분을 탐험했고요. 저 두 번째 섬 원래는 계획이 없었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저 너무 조그만 예쁜 섬이네요. 저기 작은 섬 부분을 가기 위해서 원래는 저쪽에서 돌아야 되는데 누군가가 여기에다가 이렇게 돌을 만들어 놓네요. 그래서 진흙을, 아니, 갯벌을 밟지 않고도 이렇게 넘어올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저 작은 섬을 가보겠습니다. 아, 이 작은 섬에 가보고 싶은데 문제가 생겼어요. 지금 물이 다 빠지질 않아서 이걸 건너가야 돼요. 잘하면 건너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 옆으로 이렇게 있긴 있는데 여기 조개들을, 굴이죠, 굴. 굴을 밟고 지금 건너가고 있습니다. 굴을 밟으니까 빠지지는 않습니다. 빠지지는 않는데, 어, 굴 진짜 엄청나게 많습니다. 여기까지 왔고요.
이렇게 해서 건너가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어이구, 이거 여기까지 다 왔는데, 오, 아, 첫 번째 섬까지는 도전하였습니다. 그러나 좀 물이 지금 다 빠져 있지 않은 상태라서 이 두 번째 섬 부분은 못 갈 것 같아요. 다음 기회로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와, 저 작은 섬에서 어, 캠핑하면은 와, 멋있을 것 같습니다. 아쉬움을 남긴 채 다시 되돌아가겠습니다.